입니다. 오늘 aller 동사 활용 같이 공부하시겠는데요. 어, aller 동사는 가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동사입니다. 어, 이 동사는 음, 시제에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때, 어, 근접 미래를 나타낼 때 조동사로 쓰이는 동사이고요. 어, 근접 미래를 나타낼 때 쓰는 동사이고요. 그리고 안부를 물어볼 때 어, 사용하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아주 자주 사용되는 동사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이 정확하게 동사 변화형을 어, 숙지하셔야 됩니다. 어, go 동사, 영어하고 비교를 하게 되면, 자, go 동사 같은 경우 어, 삼 인칭 단수를 제외하고는 이렇게 일 인칭, 이 인칭, 그리고 어, 일 인칭 복수, 삼 인칭 복수들은 다 형태가 똑같습니다. 삼 인칭 단수를 제외하고는요. 삼 인칭 단수는 어, s나 이에스를 붙여주는 어, 이런 독특한 형태를 취하지만 나머지 인칭은 동일합니다. 그런데 어, 프랑스어는요. 어, 각각의 인칭에 따라서 동사가 변화형을 취합니다. 아, 그래서 프랑스어가 조금 어렵게 느껴지는데요. 자, 그러면 오늘 aller 동사는 각각의 인칭에 따라서 어떻게 변화형을 어, 취하는지를 같이 공부하시겠습니다. 자, 마지막 삼 인칭 단수까지 어, 정리하시고요. 자, je, tu, il, elle, nous, vous, il, elle. 자, 인칭 대명사 한번 정리하셨고요. 자, 그러면 je는 어떤 형태를 취하느냐? Je vais. Je vais. 끝에 s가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Je vais, tu vas. 자, 아, s로 끝나는데요. 뒤에 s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Il va, elle va. 자, 삼 인칭 단수는 s가 없지만 발음, 어, 이 인칭 단수와 발음이 같습니다. 끝에 s가 발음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인칭의 어, 단수 va, 삼 인칭 단수도 va, 그러나 어, 철자가 다릅니다. Nous allons, allons, allons. 자, nous allons 제가 발음할 때 nous allons이라고 발음을 했는데요. 끝에 s, 뒤에 오는 모음 연결이 되어지면서 nous allons 끝에 s가 살아나면서 연결되어져 발음이 돼서 nous allons 하고 발음이 되어집니다. Vous allez, 자, vous allez 이 인칭 복수 vous allez 마찬가지로 끝에 s와 아, 그리고 뒤에 오는 모음 시작의 소리 연결이 돼서 vous allez, nous allons, vous allez. 그리고 삼 인칭은요. ils vont, elles vont.
자, 여기까지 aller 동사 변화형을 한번 어, 정리를 하셨는데요. 같이 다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나는 간다, je vais. 어, 너는 간다, tu vas. 그 그녀는 간다, il va, elle va. 우리는 갑니다. Nous allons. 어, 너희들은 간다. 당신들은 간다. Vous allez. 그들은 간다. 그녀들은 간다. Ils vont, elles vont. 자, 조심하실 거 연음과 그리고 이 인칭 단수와 삼 인칭 단수형을 조심하시겠습니다. 이 인칭은 s가 붙고요. 삼 인칭 단수는 어, s가 어, 없습니다. 조심하시고 어, aller 동사의 동사 변화형을 여러분이 정확하게 암기하시길 바라시, 어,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aller 동사의 변화형을 살펴보셨고, aller 동사는 음, 근접 미래 그리고 어, 안부를 묻는 표현에 어, 사용이 되어지기 때문에 어, 중요한 동사므로 어, 여러분이 정확하게 암기하시기를 어, 바라면서 마무리하시겠습니다.